자취 쿡템 혁신 조리 꿀템 정리 작은 주방 문제없다. 일 인 조리 꿀조합 정리. 천오백 와트의 강력한 전기 미니 핫플레이트로 요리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보세요. 바쁜 일상 속 시간이 부족해 요리를 포기하셨던 분들에게 희소식입니다. 이 핫플레이트는 빠르고 간편하게 다양한 요리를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스테인레스 스틸 하우징 덕분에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내구성을 자랑하며 작은 주방에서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고객분들의 리뷰에 따르면 빠른 배송과 파워풀한 출력 덕분에 여러 요리를 손쉽게 준비할 수 있다는 평이 많습니다. 특히 제한된 공간에서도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것이 큰 장점이라고 하네요. 이제 전기 미니 핫플레이트로 더욱 즐거운 요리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. 여행 준비하면서 주방용품을 챙길 때마다 공간 부족으로 고민하신 적 있으신가요? 그런 분들께 꼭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이 있습니다. 바로 접이식 실리콘 전기포트입니다. 이 포트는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부피를 최소화할 수 있어 여행 가방에 넣어도 전혀 부담이 없습니다. 특히 캠핑 같은 야외 활동에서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어서 더욱 유용합니다. 많은 사용자분들이 이 제품을 사용해보고 후기를 남겨주셨는데요. 물 끓이는 소음이 매우 적어서 만족스럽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. 또한 쉽게 접히고 작아져서 휴대성이 확실히 뛰어나 여행이나 캠핑에 최적화되어 있다는 평가도 있었습니다. 여행과 캠핑을 더 편리하게 즐기고 싶다면 이 접이식 실리콘 전기포트로 시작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짐 정리가 한층 쉬워지고 공간 활용도도 높일 수 있는 스마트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주방에서 과일과 야채 손질이 번거로우셨나요? 다용도 슬라이스 커터기를 소개합니다. 이 제품은 주방의 진정한 혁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견고한 스테인리스 스틸 칼날로 다양한 과일과 야채를 손쉽게 슬라이스할 수 있어 요리 시간을 크게 단축시킵니다. 안전 바구니가 있어 조리 중 손을 보호할 수 있으며 컴팩트한 사이즈 덕분에 보관도 용이해 공간 절약에도 뛰어납니다. 실제로 사용해본 분들은 이 커터기로 인해 요리 준비가 훨씬 수월해졌다고 하십니다. 특히 주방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어 만족도가 높습니다. 주방의 효율성을 한층 높이고 싶으시다면 다용도 슬라이스 커터기로 새로운 변화를 경험해보세요.